여기 자신이 쓴 일기장에서 수상한 암호를 발견한 백 세 노인 사부로가 있습니다 사부로는 정신을 차려보니 낯선 시설에 들어와 있었는데요 겉으론 평화로워 보이는 이곳이 사부로에게는 굉장히 수상하게 보였습니다 그 근거는 첫째, 시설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사부로처럼 초고령 노인이라는 것. 둘째, 시설을 관리하는 직원들이 자기들만 아는 외계어로 대화를 한다는 것. 셋째, 직원들만 이 건물 밖으로 나갈 수 있다는 것. 넷째, 여기 어떻게 들어왔는지 자신이 누구인지 기억이 안 난다는 것이었는데요 시설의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 자신의 책상을 뒤졌고 그러다 암호 메시지가 적힌 일기장을 발견한 거였죠 그 일기장에는 여기는 감옥이다, 이 메시지를 본 걸 들키지 않도록 신중하게 행동하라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혼자 행동하는 건 섣부르다 판단한 사부로는 같이 이곳을 탈출할 동료 세 명을 모았는데요 사부로와 동료들은 더 확실한 탈출을 위해 각자 정보를 모으기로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동료 한 명이 사라집니다 사부로는 그 동료가 혼자 탈출을 시도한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요 며칠 후 그 동료가 시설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 동료는 사부로를 전혀 기억하지 못했는데 결말이 궁금하다면 미래로부터의 탈출을 읽어보세요.